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신생정보통증으로 그 슈링크 유니버스 하신 거 기억하시나요?
네. <laughs> 근데 이게 다 아픈 건 아니고, 어? 잠깐만. 이건 좀 다르네. 아.
슈링크 유니버스 thank you 하셔야
Thank you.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0가지 한번 질문 주십시오.
슈링크 유니버스가 있고 기존 슈링크가 있는데 뭐가 다른 건지.
제일 중요한 질문인 것 같긴 하네요, 보니까. 근데 차이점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서 크게 세 가지의 차이가 있어요. 나가는 방식에서 두 가지 모두가 생겼고요. 시술의 시간의 차이가, 시술 스피드의 차이가 많이 생겼고요. 카트리지가 상당히 다양해졌습니다. 조금 더 커스터마이징이 수월한 리프팅에 가까워졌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샷이 나가는 방식에 의해서 차이가 있어요. 슈링크를 기존 모델을 보면은 한 방향으로 드드드드드드드 도트 방식으로 점처럼 나가는데, MP 모드라고 하여서 micro pulse technology라 해서 응고점 자체가 더 잘게 쪼개서 하나의 선처럼 이제 나올 수 있는 그런 모드를 말하는 거죠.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게 bulk hitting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빠짐없이 에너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온도가 더 잘 올라가기도 하고요. 한 점만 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통증 역시 상당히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측면에서 저는 이번에 많이 좋아졌다 생각이 들어요. 스피드가 되게 빨라졌는데 내려갈 때 올라갈 때 둘 다 에너지가 나가기 때문에 훨씬 빨라졌죠. 2.5배에서 3배 정도 빨라졌어요. 제일 좋은 게 세 번째가 카트리지가 되게 다양해졌어요. 가장 얇은 이제 1.5부터 2.0, 3.0, 4.5 있고, 스킨 부스터라고 해서 둥근 펜 타입까지 나왔기 때문에 자유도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우리가 얼굴 전체, 목까지 포함해서 어느 깊이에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다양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유니버스 한 대로도 얼굴의 전체적인 부분을 이제 우리가 커스터마이징해서 시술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마부터 뭐 눈가, 그리고 뭐 입가, 그리고 뭐 턱라인, 이중턱, 뭐 아니면 볼, 목주름, 이런 부분들이 카트리지별로 우리가 디테일하게 디자인을 해서 나눠서 진행하게 되면은 효율성을 좀 극대화시키고 부작용도 줄여서 진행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좋아진 게 아니라 아예 다른 장비가 됐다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슈링크 유니버스 효과가 뭔가요?
이 장비가 어떤 원리인지부터 알아야 되는데, 슈링크, 뭐 더블로, 그리고 오리지널 장비인 울쎄라와 같은 HIFU 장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음파를 이렇게 한 곳에 열점을 모아서 지방층이나 근막층, SMAS층을 자극함으로써 tightening과 리프팅을 도와주는 장비이기 때문에, 다른 고주파의 차이점을 우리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는 항상 이제 빼놓지 않고 하는 말이 얼굴을 작아지게 하면서 리프팅 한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는 거죠. 그냥 리프팅이 아니라 볼륨을 줄이면서 리프팅이 필요할 때는 HIFU를 쓴다고 볼 수 있는데, 기존에 우리가 이 슈링크와 달리 유니버스 같은 경우는 카트리지가 다양하게 졌기 때문에 단순 작아지면서 리프팅뿐만 아니라 이 스킨 부스터 팁을 이용해서 주름 개선 효과도 훨씬 올라갔다 볼 수 있습니다. tightening, 리프팅, 주름 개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유니버스의 효과라고 볼 수 있다면은 오로라 앰플이라고 그래서 유니버스랑 이렇게 같이 페어링해서 쓸 수 있는 이제 여러 가지 피부에 영양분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앰플이 있는데, 이 앰플을 침투시켜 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것도 슈링크의 스킨 부스터 이 handpiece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스킨 부스터 handpiece를 사용한다면은 단순히 어떤 이런 리프팅이나 어떤 주름 개선뿐만 아니라 이 오로라 앰플이 침투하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어떤 수분에 대한 부분, 보습에 대한 부분, 톤도 맑아질 수도 있고요. 피부 결도 좋아질 수 있는 일석 3조, 4조까지도 할 수 있는 부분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카트리지가 다양해지면서 얻을 수 있는 얼굴의 커스터마이징과도 이제 좀 가깝게 닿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효과는 언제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나요?
언제부터다 라고 하는 거는 좀 무책임한 답변일 수도 있는 게 사람마다 달라요. 수많은 케이스를 하다 보니까는 유니버스와 같은 장비 같은 경우는 시술 즉시부터 만족도가 높습니다. 유니버스로 넘어가면서 다양한 카트리지가 있기 때문에 카트리지별로 효과에 나타나는 어떤 시기가 다르다고 볼 수 있죠. 얕은 층으로 들어가는 1.5나 3.0 같은 경우는 시술 즉시 tightening 효과를 좀 느낄 수 있다고 보실 수 있고요. 4.5와 같은 깊은 층으로 들어가는 시술 같은 경우는 2주에서 4주 이후로 근막층에 있는 콜라겐 리모델링 되면서 쫙 달라붙는 그런 어떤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효과는 시술 즉시부터 우리가 한 달까지도 우리가 이제 점점 점점 좋아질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정확한 정답인 것 같습니다.
통증은 얼마나 되나요?
기존 슈링크보다 훨씬 줄어들었습니다. 마취크림 없이 슈링크는 진행합니다. 어떤 환자들도 불편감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편하게 잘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계속 물어보거든요. 아프나요? 아프지 않습니다. 4.5 같이 이제 좀 깊은 근막층을 들어간다거나 턱라인 쪽, 이 뼈에 가까운 부분이나 신경에 가까운 부분들은 이제 통증을 호소하긴 하지만은 일부분인 거고, 전체적으로 대부분의 카트리지나 다른 부위들은 통증 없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진짜 제가 해봐서도 알고요. 환자분들이나 가족들도 통증에 대해서는 많이 좋아졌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강도, 일반적인 부위를 진행했을 때는 마취크림도 굳이 할 필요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하지 않다.
부작용은 있을까요?
모든 시술에는 부작용은 있어요. 많고 적음의 차이가 있고요. 시술을 잘못해서 신경 쪽을 건드려서 통증이 심해진다거나 볼패임 같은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 이거는 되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볼패임이 생길 부분들은 시술을 굳이 안 해도 돼요. 실험을 해보면은 대부분 지방층을 거쳐서 가기 때문에 지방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리프팅이 있는데 볼패임이 생길 만한 어떤 지방이 얇거나 패여 있는 부분들에는 유니버스나 또는 이런 울쎄라 같은 시술들을 피해서 진행하면 됩니다. 저는 극단적으로 많이 꺼져 있는 분들은 아예 디자인할 때 XPC를 치고 진행을 하기도 해요. 결국 지방층이 몰려있는 쪽에 집중하면 오히려 더 효과도 높고 부작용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유니버스 같은 시술은 정말 어찌 보면 안전하게 부작용 없이 할 수 있는 시술이라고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부작용이라면 좀 약간 하고 많이 붓는 분도 있으실 수도 있죠. 근데 어차피 붓기는 가라앉을 수 있기 때문에.
슈링크 유니버스를 맞고 신경 손상이 생길 수가 있나요?
그렇죠. 고주파 시술과 달리 초음파 시술 같은 경우에는 깊기도 깊기도 하고 신경에도 자극이 되기 때문에 입 주변부에 있는 신경들이 상당히 이제 얕은 층에 있다 보니까는 유니버스나 아니면 울쎄라 같은 시술들은 이 주변부는 아예 접근을 안 하도록 진행을 하고 있죠. 깊은 층으로 들어가는 cartilage인 4.5 정도 같은 경우에는 자칫 잘못하면 신경 손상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디자인할 때 저희가 다 진행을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부분이 이렇게 나눴을 때 여기 입가 주변부가 제일 신경 손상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피해서 디자인해서 진행하는 게 이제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 생각이 들죠.
슈링크 유니버스 맞고 바로 운동을 해도 뭐 상관없나요?
피부의 민감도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환자들은 설명할 때 유니버스나 울쎄라 같은 경우들은 되게 뺨을 세게 맞은 것 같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왜냐하면 엄청난 자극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은 그래서 피부나 아니면 몸도 좀 쉬어주는 게 좋죠. 부득이하게 운동을 하셔야 된다면은 땀을 많이 흘려서 이제 또 피부에 열이 올라서 무리가 가는 운동보다는 자극적이지 않는 운동 정도까지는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슈링크나 울쎄라 이런 거 맞고 운동 많이 했습니다. 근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시고 나서 피부에 부담이 될 정도는 좀 덜어줘야 되기 때문에 뭐 오늘은 좀 휴식을 취하라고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결혼식이 있다거나 중요한 촬영 날 바로 전에 뭐 시술을 해도 상관없나요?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게 카트리지가 되게 다양해지고 방식이 다양해지면서, 예전에는 슈링크 하고 나면은 물론 즉각적인 효과가 있다고도 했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너무 부어서 여기가 완전히 이렇게 네모나게 된 경우도 있거든요. 실제 그렇게 좀 붓기를 유발하는 거는 좀 깊은 층의 근막을 자극하는 4.5 팁이 좀 많이 그렇게 해요. 도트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면은 시술 즉시 하고 나서 이제 붓기가 많이 생기는데, 방식도 뭐 도트만 있는 게 아니라 MP 방식도 생겼고 울트라 팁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스킨 부스터, 이런 펜 타입의 팁이 생겼기 때문에 펜 타입의 팁을 얕은 층으로 우리가 진행을 하면은 오히려 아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이런 오로라 앰플 같은 경우를 바로 즉시 하고 나서 1.5mm 정도의 스킨 부스터로 우리가 시술을 하게 되면은 하고 나서 바로 피부가 되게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당일날 중요한 약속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시술을 제가 일부러 하기도 해요. 빠르게 보기 위해서 좀 깊은 층으로, 특히 턱 부위에 이제 들어가는 어떤 4.5의 울트라 팁으로 인한 도트 방식 같은 경우는 상당히 여기가 부을 수도 있습니다. 되게 자유도가 높아진 거죠. 저는 유니버스로 넘어가면서 어떤 얼굴에 있어서의 어떤 커스터마이징에 대한 자유도도 높아졌고, 붓기, 우리가 어떤 시술 이후에 다운타임에 대해서도 우리가 선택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떤 목적과 우리가 어떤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우리가 이제 원장님과 잘 상담하셔서 이 디자인 하시게 되면은 중요한 시기에 있어서 시술도 크게 문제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술 주기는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이것도 또 cartilage 따라 다릅니다. 4.5mm 정도로 깊게 들어가는 경우는 에너지 자체도 크고 자극도 좀 심하기 때문에 보통 한두 달 간격 정도는 좀 지켜주면 좋게 되는데, 1.5나 3.0, 그리고 방식이 도트 방식보다 좀 에너지를 약하게 진행하는 MP 방식으로 우리가 넓게 진행하다 보면은 1, 2주 간격으로 받을 수 있는 시술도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를 꾸준하게 이제 자극 없이 유지하기 위한 어떤 시술도 가능해졌고, 한번 제대로 이제 탁 붙여서 리모델링하기 위한 어떤 시술도 가능하다라는 거기 때문에 시술 주기도 사람에 따라서 니즈에 따라서 맞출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카트리지가 많아져서 생길 수 있는 어떤 자유도 선택지가 넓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달 간격으로 한 3회 정도 시술하시고 우리가 1년 정도는 이 시술의 효과가 유지가 된다라고 우리가 설명을 드리고 있죠.
울쎄라랑 슈링크 유니버스 어떤 게 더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뭐 이거를 우리가 우열을 가리기는 쉽지 않은 게 이 둘의 근본적인 원리는 같지만은 엔진 자체도 좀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강도나 어떤 파워도 다르고 유지 기간이나 어떤 다운타임 이런 부분도 다르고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다고 볼 수 있죠. 울쎄라는 슈링크에 비해서 많이 비쌉니다. 뭐 3배에서 5배 정도까지 되죠, 이렇게. 또 효과는 슈링크는 이제 울쎄라의 한 반 정도 효과다. 유지기간도 울쎄라에 비해서 한 반의 반 정도다 라고 하기 때문에 울쎄라를 한번 한다면은 유니버스 같은 경우는 한 3번에서 4번 정도 진행했을 때 이제 어느 정도 비슷한 효과를 좀 낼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죠. 시술하는 방법이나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이제 의사들은 그렇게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차이 나는 게 이제 이 딥시라고 하는 건데, 울쎄라는 우리 보시면은 이렇게 초음파로 피부에 이제 이 단면을 보면서 속을 들여다보면서 하기 때문에 훨씬 안전하기도 하고요. 세밀하게 좀 시술하는 게 가능한데, 유니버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딥시, 이렇게 안을 볼 수 있는 초음파의 기능 자체가 없죠. 블라인드로 진행하다 보니까 가끔 아까 말씀드린 어떤 부작용인 볼 페인 같은 경우나 뭐 신경 손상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기도 하죠. 숙련된 뭐 의사들이 진행한다면은 유니버스도 딥시 없이 안전하게 대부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딥시의 기능의 유무에 따라서도 이제 울쎄라랑 유니버스의 가격의 차이가 좀 나기도 하죠. 결국에는 피부층을 관찰할 수 있냐 없냐, 그거로 인해서 우리가 가격이 높냐 낮냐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엔진의 차이 때문에 유지 기간이나 효과, 통증의 차이도 이제 좀 나타나고 있는 거죠. 나한테 맞는 시술이 어떤 건지 충분히 의료진이랑 이제 상의해 보시고 나서 결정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어떤 분들은 울쎄라가 필요하고 어떤 분들은 유니버스가 필요하다고 저는 이렇게 명확히 나눠 설명해 드려요. 내 얼굴을 구성하고 있는 여러 요소뿐만 아니라 내가 하고 있는 직업이나 나의 상황이나 뭐 결혼을 앞두고 있는 건지 취업을 앞두고 있는 건지 촬영을 해야 한다는 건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결부가 돼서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미리 결정하고 병원 가지 마시고 병원 가셔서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간단하게 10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해 드리려고 했는데 내용이 은근 방대하긴 하네요. 보니까 이 시술뿐만 아니라 다른 시술 뭐 어떤 거라도 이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은 또 그 댓글들을 다시 모아서 한번 이렇게 컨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